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엔에스로보텍입니다. 지금 이곳은 대기 측정소인데요. 분석 장비의 오류나 재부팅이 필요해 출장을 가야 했던 적 없으신가요? 그 고민 엔에스로보텍의 터칭봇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장비의 전원이 꺼진 경우 현재는 측정소에 방문해서 기계의 버튼을 직접 눌러 켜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었는데요. 터칭봇은 직접 사람이 가지 않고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터칭봇은 서보모터, 로봇 프레임, 유에스비 웹캠, 제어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유에스비 웹캠으로 측정 장비의 스크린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. 터칭봇 피씨 전용 응용 프로그램과 함께라면 사무실에서도 손쉽게 측정소의 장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장비 로그인 및 분석에 필요한 버튼을 터칭할 수 있습니다. 엔에스로보텍의 터칭봇은 이에스지 경영에 기여하는데요. 스마트한 원격 제어 방식을 제공하는 터칭봇은 출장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. 출장 횟수가 줄어듦에 따라 탄소 배출량 저감에도 기여합니다. 실시간 이슈에 대응하여 근로자의 안전에도 기여합니다. 마지막으로 더 나은 워라밸을 만들어갑니다. 그럼 엔에스로보텍의 터칭봇과 함께 똑똑하고 편한 업무 되세요.